반갑습니다. 스토브링크라고 원격 프로그램이고요. 피씨로 켜놓으시면 모바일 앱으로 접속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홈페이지에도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스토브 앱은 필수로 설치해 주셔야 하고 추가적으로 기존에 사용하시던 피씨 클라이언트가 아닌 신규 피씨 클라이언트를 설치하셔서 로그인 후 로드나인 실행하시기 전에 플레이 버튼 오른쪽에 있는 링크 모양을 눌러 온으로 만드셔야 스토브 앱에서 링크 접속이 가능합니다. 온하지 않고 실행 시 사진과 같이 문구가 뜨고 링크가 접속이 안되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모든 음성은 티티에스 대체되어서 진행되기 때문에 그 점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직접 스토브 앱을 다운해서 링크를 사용해봤고요. 실행시키시고 로그인하시면 바로 보이시는 화면인데 바로 링크라고 적혀있는 걸 눌러서 실행시켜주시면 링크 접속이 되고 피씨로 켜놓으신 로드나인 화면이 연결이 됩니다. 링크 접속하시면 링크 모양이 설정이기 때문에 눌러서 사운드든 해상도든 알람이든 설정해주시면 되고 알람 클릭 시 최근 알림 메시지를 다 볼 수 있습니다. 난 푸시 수신이 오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꺼주시면 됩니다. 보통 알림 메시지는 캐릭터 사망 거래소 등록 아이템 판매되었을 때, 캐릭터 물약이 없을 때, 개인 거래 들어왔을 때, 웬만한 거는 다 뜨긴 해서 로드나인만 하시는 분들에겐 유용한 부분입니다. 먼저 인게임 채팅 먼저 클릭해주시고 키보드 눌러서 채팅하시면 채팅도 잘 되긴 합니다. 물론 급하게 쳐야 할 때 손이 조금 빨라야겠지만 그건 뭐 원격 아니어도 똑같으니 넘어갑시다. 제일 중요한 컨이 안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실 수 있는데 그래서 바로 시련탑으로 실험해봤습니다. 솔직히 컨은 잘 되긴 하는데 가끔 사람이 많거나 아까 링크 설정해보시면 화질 설정하는 게 있었잖아요. 그걸 천팔십 피로 하시면 오른쪽 아래 화면처럼 한 번씩 끊이거나 잡렉이 한 번 있을 수 있기에 저는 칠백이십 피를 권장드리긴 해요. 중립분들이나 라인분들이 파괴자 또는 월드보스를 잡고 있는데 링크로 게임 하시다가 렉 걸려서 패턴 맞고 죽거나 튕기거나 하시면 매우 슬퍼지실 수 있어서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미 눈치채셨거나 다른 방송인 분들 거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원래 시련의 탑이 십 층마다 보스가 나왔는데 이번에 추가된 삼십 층은 일 층마다 다 보스이면 두 마리씩 나오고 맨 마지막 백삼십은 세 마리의 보스가 나옵니다. 거기에 시간 제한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스펙을 맞추시지 않으시면 상위층을 깨시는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미리 예고를 드리자면 추후에 언데드TV 캐릭도 새로운 각인을 맞춰주려고 시간의 조각 최소 십만 개 이상 모아놨고 시련의 탑 최대한 깨보고 영웅 장신구 이십 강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데 설정에서 지면 터지 이동 꺼져 있으신 분들은 켜놓으시는 게 캐릭터 직접 움직여줘야 할 때 편하실 겁니다. 시련의 탑 깨실 때 본인이 메인 무기가 딜러라면 서브로 맨손이나 전투방패 같은 걸 키워놓으시고 그걸로 상황에 맞게 swap해서 피 관리하면서 다음 라운드로 진행하시면 시간 소요되는 걸 조금이라도 단축이 가능하고 피탐하는 시간이 줄어들기 때문에 각 층마다 있는 전용 스킬도 아껴서 마지막 각 층 마지막 라운드에 한 개라도 더 가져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추가된 링크를 직접 사용해봤고요. 원래 기존에 사용하시던 원격 프로그램이 조금 더 익숙하신 분들은 그거 사용하시면 되고, 저처럼 링크 괜찮다 생각이 드시면 사용해서 보탐 참여하시면서 즐기시면 됩니다. 저는 사실 원격으로 호문 배양 상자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아직 연속 배양이 생기기 전이라 일할 때 중간중간 시간이 있으면 호문 한 개씩 배양해서 놓아주기 해서 희귀 배양 재료 얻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나름 하루에 배양 상자 백 개씩은 만들어서 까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호문 재료 한 번, 네 번 영 점 영오 원에서 영 점 이 원 밑에면 미리 구매해 놓으셨다가 연속 배양 나오시면 사용하시고 다섯 번부터 일곱 번까지 영 점 이 원이면 다 구매하셔서 하루에 배양 상자 백 개만 만드셔서 까셔서 나름 쏠쏠하게 모입니다. 저는 지금 얼마 안 했는데 요정도 모여 있긴 합니다. 확실히 열다섯 번이랑 열네 번을 좀 많이 모아야 하는데 잘 안 나오긴 하더라고요. 지금 호문 생각 중인 게 아싸리 높은 단계를 뽑아버리거나 칠 단계랑 육 단계 섞어서 사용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칠 단계 꼬마 무법자 무기 의상 고정이고 육 단계는 야생의 아이 또는 용감한 드래곤 등 장식 둘 중 하나 사용하거나 생각 중인 걸 임의로 두 가지 보여드리면 첫 번째가 이거고요, 두 번째가 이겁니다. 만약 호문 배양 상자 작을 계속해서 열네 번, 열다섯 번이 많이 나왔다. 그럼 십 단계에 있는 슈퍼 히어로 만들어서 바피감에 팔 단계 뿌띠 네바 등 넣어서 인내까지 챙겨주면 베스트인데 이게 생각한 대로 만들기 성공하면 좋은데 최근에도 한번 만들었다가 실패해가지고 어렵긴 하네요. 요새 언데드 캐릭 spec up은 계속 조금씩 하고 있기 때문에 준비 열심히 해서 영상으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스토브링크 리뷰 겸 앞으로 언데드TV 캐릭 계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